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구독자분들께 약속드리며, 안녕하세요. 일구사이 중고차 윤찬혁 팀장입니다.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늘도 제가 아주 멋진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오늘의 차량은 이천이십 년 현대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차량을 보시기 전에 앞서 차량 정보를 간단히 설명드린 후에 실내, 실외 엔진룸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차량 연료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은 보시다시피 흰 색깔이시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관과 모두 깨끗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 차량입니다. 네, 차량 전면부를 보고 계신데요. 전면부를 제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에스케이 엔카 진단을 받은 차량이라 뭐 고객님께서 수리를 맡기신다 그러면 저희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에스케이 보증도 다 돼 있으시니까 저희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페이스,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으로 차량이 되게 이뻐져서 나왔는데요. 남성분들이시나 아니면은 좀 중년층에 계신 어른들께서 굉장히 좋아할 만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안개등이 사라짐으로써 되게 좀 날렵하게 제 나왔고요. 그리고 밤에 시야성이 되게 밝게 잘 나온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으셔서 밤에 운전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드미러를 보시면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어 갖고 한, 한층 더 멋스러움이 추가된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뭐 돌팀이나 그리고 문짝 손잡이에 보시면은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으시고요. 그리고 쭉 와서 비춰서 보여주시면은 여기에도 당연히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으시고요. 휠도 짧은 주행한 만큼 길스 같은 것도 전혀 없으신 상태시고요. 여기 신차 출고 시에 그대로 남아있는 스티커도 남아있으십니다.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도 운전석과 동일하면서 카메라 감독님께서 직접 잡아주면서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문짝 스크래치도 전혀 없으시고요. 고객님께서 발견한다 한들 저희가 다 서비스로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시고 찾으시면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후면부로 제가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도 날렵하게 잘 빠져 있어 갖고 어, 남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 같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당연히 안전 센서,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으시고요. 옆에 보시면 듀얼 머플러가 은색깔로 마무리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천장을 보고 있는데요. 천장도 제가 키가 큰 만큼 여기서 잘 보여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신차 출고 그대로 뭐 도색 벗겨짐이나 그런 거 전혀 없으십니다.
네, 지금 제가 트렁크를 열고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는 안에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여기에 신차 출고 시에 그대로 매트 안 쓰시고 그대로 여기 넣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현대에서 출고하셨던 부품까지 여기 다 있으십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 트렁크로 돼 있어 가지고 편리하게 열고 닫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운전석도 되게 넓고 옛날처럼 그런 투박한 이미지는 다 버려진 것 같아요. 굉장히 차가 깔끔해지고 무엇보다 안에가 되게 넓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도 장착되어 있으시고요. 각종 버튼도 여기 다 돼 있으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각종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키로수를 보시면은 삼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핸들도 보시면은 뭐 해짐이나 그런 거 전혀 가죽 상태도 최고급으로 돼 있으십니다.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넓어지고 일자로 쭉 뻗어 있어 가지고 차가 더 넓다는 생각이 들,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각종 뭐 볼륨 버튼이나 비상등 옵션들 다 여기 장착되어 있으시고요. 당연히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되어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은 통풍, 열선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기어봉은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핸드폰을 충전 중인데요. 여기 보시면 핸드폰도 당연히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조수석에 보면은 시트가 브라운 색깔로 돼 있어 가지고 좀 더 차가 더 고급져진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키도 새 차 그대로 두 개 그대로 여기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장착되어 있으십니다. 네, 대시보드를 보시면은 지금 깔끔하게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스피커가 있으시고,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은 신차 그대로 여기 매뉴얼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룸미러 하이패스 따로 장착되어 있으시고요. 에스오에스 각종 버튼 여기 다 장착되어 있으십니다. 제가 지금 뒷자리에 앉아봤는데요. 뒷자리도 굉장히 대형차라 그런지 엄청 넓어요. 여기에 보시면 컵홀더도 여기 장착되어 있으시고요. 여기 뒤에 커버는 가죽 시트 상태는 여기에 아무도 사용 안 하신 것처럼 굉장히 깔끔합니다. 당연히 동승자를 위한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도 다 돼 있으시고, 여기에도 통풍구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상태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천장을 보시면은 짧은 크레, 짧은 키로수만큼 굉장히 깔끔하고 뭐 해진데도 하나도 없으십니다. 네, 지금 제가 조수석에 앉아봤는데요. 조수석에도 당연히 동승자를 위한 여기 전동 시트도 다 구비가 돼 있으시고요. 여기 제가 지금 앞에서 시야를 보면은 굉장히 대형차 치고 조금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에선 각종 차량 매입, 대차, 구매 대행까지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판매는 저, 최저금리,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구독자분들께 약속드리며 타시던 차량 매입도 좋은 가격으로 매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바쁘신 가운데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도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구사이 중고차 윤찬혁 팀장이었습니다.